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모니터 화면이 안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고요. 어, 모니터 전원은 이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컴퓨터 전원이 아예, 아예 안 켜지는 상태였는데, 어, 그래서 제목을 이제 전원 무반응이라고 썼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간단하죠. 바로 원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어, 전원을 계속 눌러도 무반응이에요. 반응이 자체가 없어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저희가 조사하는 거는, 점검하는 거는 제대로 콘덴서에 꼽혀져 있는지, 어, 그 콘덴서에서 어, 파워 서플라이까지는 전원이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지, 그 이후에 이제 어, 파워 테스트기를 이용해서 이제 본체 뚜껑을 열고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현재는 파워 테스트기에 아예 출력이 안 되고 있는데요. 어, 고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어, 여기서 출력이 되고도 동일한 현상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제 메인보드 고장이 많은데, 음, 그래서 컴퓨터는 어떤 고장이든 간에 정확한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요. 점검을 하지 않는 한은. 어떤 분들은 전화상으로 이런 증상이 나오는데 얼마냐 이렇게 물어, 다이렉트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신이 아닌 이상 절대로 알 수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메인보드 고장일 때는 얼마, 파워 고장일 때는 얼마, 일일이 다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총괄적으로 최소 얼마에서 최소, 최대 얼마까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근데 소비자분들은 비싼 가격만 딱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큰 고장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답답하죠? 파워 교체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기존의 파워들은 완전히 분리를 지금 한 상태고요. 음, 내부가 좀 복잡하긴 한데, 어, 저쪽 뒷면까지 지금 뚜껑을 열어 놓은 상태라서 그래요. 어, 이미 다 수리가 끝나고 나면 다시 다 씌워질 거예요. 새 파워로 교체를 하고 이제 다시 한번 전원을 켜보고 정상적으로 다 켜지면 케이블 정리도 다 해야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잘 켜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파워가 고장날 때 다른 부품까지, 특히 메인보드까지 고장을 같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메인보드 고장도 마찬가지예요. 메인보드가 고장이 나면 어, 파워까지 같이 고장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아마도 안정성, 안전, 안, 안전적인, 안정적인 어, 전류 제공이나 뭐 이런 쪽의 문제 같아요. 그래서 파워가 제대로 안정적으로 전류를 공급하지 못하면 어, 하드웨어가 고장이 나는 거죠. 그런데 이번 경우는 이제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지금 화면이 잘 나오고 있죠.
윈도우 손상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스부터 이제 부팅까지 점검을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 사양은 이제 인텔 아이 세븐 사 세대 모델에 팔 기가 램을 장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디하고 일반 백업용 하드디스크까지 한번 부팅을 시켜 볼까요? 부팅은 잘 됐고요. 어, 전원이 안 켜지거나 뭐 강제로 재부팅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윈도우 손상까지 진행될 수가 있는 건데, 어, 그래도 이번 경우는, 어, 빨리 조치를 하셨고, 더군다나 이제 파워가 완전히 고장난 상태로, 어, 한번 꺼진 이후에는 뭐 별다른 이상이 없어 가지고 아마 손상까지는 진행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어, 파워가 고장나기 전에 어떤 특정 뭐 뭐가 작동이 안 된다든가, 어, 느려진다든가, 뭐 갑자기 사용 중에 꺼진다든가 이런 오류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드라이버 목록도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요. 어, 특별하게 이상 있는 목록은 보이지가 않아요. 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인터넷도 잘 연결이 되어 있고요. 어, 열리는 것도 팍팍 열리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뭐 그냥 파워 교체한 걸로, 어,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어, 앞으로도 문제없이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